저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래된 그 내공이 있기 때문에 사주를 풀어놓으면 정체성이 나옵니다. 정체성. 그런 정체성을 갖고 이름을 지어줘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생 쓰는데 좋은 이름이 되고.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선생님, 영상 내에서도 설명해 주실 때 이미지랑 어울리는 이름을 써야 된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본인의 이미지랑 어울리는 이름이 따로 있는지요?
이미지라는 것은 사주로 놓고 볼 때 이제 정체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가 점잖다, 혹은 이미지가 예쁘다, 혹은 이미지가 부드럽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인물을 볼 때는 관상을 주로 보는데, 관상 보여지는 이미지하고 사주상 이미지가 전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성의 예를 든다 하면 내숭이 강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굉장히 단아하고 우아한 이미지인데 본인 이면에서는 막 오픈 마인드, 이제 연예인들의 모습들이 그런 모습들이 있겠죠. 그럴 때 이미지로 보여지는 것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명이나 개명 혹은 사주를 볼 때 이미지로 보지 않고 정체성을 보고, 또 이미지는 연령에 따라서 다릅니다. 고운 이미지를 지니고 있어도 고생 많이 해서 나이가 들면 완전히 바뀌는 이미지가 있고요. 조금 덜 생긴 그런 인물이라도 편안하게 인생을 살면서 고생 안 하고 우아하게 살면 뒤에 들어가서 오히려 귀한 이미지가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미지로 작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사주의 정체성에 따른 그런 작명을 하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래된 그 내공이 있기 때문에 사주를 풀어놓으면 정체성이 나옵니다. 정체성. 아, 당신은 이러이러한 점이 장점이다. 당신은 이러이러한 점이 약점이다. 또 지금 운이 이러이러한 점이 좋은 운이다. 지금 이러이러한 운이 나쁜 운이다. 또 이런 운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된다. 이럴 때 이름은 어떤 방향을 잡아줘야 된다 해서 관상 이미지로 작명을 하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진 정체성을 가지고 이름을 지어줘야 나이가 들어도 혹은 노후가 돼도 이름의 분위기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통 신생아 작명을 지을 때 엄마들이 임신을 해서 생각하는 게 엄마의 성향대로 어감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엄마가 예쁜 이름을 좋아하면 뭐 아라, 아람이, 아은이, 아윤이 이렇게 예쁜 형태의 이름을 생각하는데, 실제로 엄마의 발음과 다르게 다른 정체성을 타고 태어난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엄마의 원하는 대로 이름을 지어드리게 되면 그 후회가 불과 얼마 가지 않습니다. 왜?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정체성을 저로서는 작명을 하면서부터 그런 엄마의 정체성, 아빠의 정체성, 자녀의 정체성, 이런 궁합, 그 핵심적인 부분을 미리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태어난 아가의 정체성을 얘기하면 신뢰가 안 갈 수 있습니다. 신뢰. 그러나 이미 아빠의 정체성, 엄마의 정체성, 엄마가 가진 정체성, 혹은 이미 자라고 있는 자녀의 정체성을 쭉 얘기해 주면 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정체성을 갖고 이름을 지어줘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생 쓰는데 좋은 이름이 되고, 그 이미지라는 게 이렇습니다. 정체성에 따라서 아주 부드러운 이름을 필요로 하는 사주도 있고, 예쁜 이름을 필요로 하는 사주도 있고, 혹은 힘 있는 이름, 혹은 정말 흔하지 않는 이름, 혹은 보편적인 이름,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자세하게 상담을 통해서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하면서 공감을 해가면서 이렇게 이름을 받아야 후회를 하지 않을 수 있고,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그냥 타협하는 이름, 예쁜 이름, 원하는 이름을 지어주게 되면 그거는 후회가 길지 않습니다. 후회하는 기간이 아주 길지 않고 짧게 오기 때문에 저로서는 그런 이름을 가급적 피해서 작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지로서의 작명이 아니고 사주의 정체성으로 작명이나 개명을 해줘야 이름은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도 쓰고 죽어서도 남기는 것이 이름이기 때문에 후회가 없습니다.